자, 우리 옆에 분하고 함께 인사하실까요? 사랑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또 한 번 인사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한 번만 더 인사하십니다. 오늘 은혜 많이 받을 겁니다. 오늘 은혜 많이 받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새해에는 전도한다. 백 명이 예배한다. 하나님의 전을 채우자. 네. 지난 송구영신 예배 때 올해 우리 교회의 표 구절인 역대상 사 장 구 절부터 십 절에 야베스의 기도, 지경을 넓히시사 환난을 피하게 하시고 근심도 사라지게 하옵소서 하던 그 기도를 통하여서 이름, 고통이라는 이름, 그 운명에 빠져 사는 사람에서 하나님을 붙들므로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사람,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사람은 당당하게 하나님에게 내 지경을 넓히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권능을 위하여 사용하여 주옵소서, 환난과 근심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라는 그 기도가 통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저는 묵상하면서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새해에는 둔감한 마음을 벗어버리고 성령 충만을 통해 마음이 민감해짐으로 주님 주시는 지경을 넓히는 역사를 이 땅에서 이루게 되기를 소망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마음이 민감해져서 지경을 넓히고 환난과 근심이 사라진 거룩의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시작하기 전에 오늘 우리 학생들이랑 어린이들이랑 같이 예배드리는 날이라 요 부분이 인터넷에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조금 편집을 했습니다. 짧게 영상을 잠깐 보시겠습니다.
너희 먼저 강 건너편으로 가 있거라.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여보게들, 예수님께서 기도를 마치셨나 보네.
오늘은 혼자서 오랫동안 기도하시네.
아니, 갑자기 웬 바람이?
이, 이런 강한 바람은 처음이네. 이 배가 앞으로 나가질 않아. 어떡하면 좋지?
자, 아, 자, 야, 자, 다들 힘을 내라고!
이 바람 때문에 강물도 심하게 흔들려서 앞으로 나가질 않는다고. 이 어떡하지? 예, 이, 저, 저게 뭐야? 유령이다! 유령!
나다, 안심하여라. 겁낼 것 없다.
예수께서 배에 오르시자 바람이 그치고 물이 잔잔해졌습니다. 배 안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예수 앞에 엎드려 절하였습니다.
네, 이 예수님처럼 물 위를 걷는 게 소망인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하나 더 보실 건데 이 사람들이 실제로 물 위를 걸어요. 어떻게 걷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You have to run very fast on the water.
반드시 물 위를 빨리 달려야 하죠.
We're going one step, we're going two steps, we're going three steps.
한 발, 두 발, 세 발 자꾸 가는 거예요.
We're discovering it as we go along.
점점 길게 할 수 있다는 걸 발견했죠. 물 위를 그렇게 하려면 엄청 빠른 스피드로 달려야죠.
While we're still on land, we try to get up really speed.
물에 닿자마자 스윙머신처럼 뛰어야 해요.
Soon we, we touch the water. We try to get uh, like a sewing machine.
It's not straight into the water, you know.
곧장 달리면 안 돼요.
In a curve, in a slight curve.
커브를 그리며 달리되 관성을 이용해야죠.
And by that bend, you're actually not allowing yourself to sink into the water, and you want to keep that skimming sensation going as long as you can.
물수제비 던질 때처럼 빠지지 않게 하는 거죠. 계속해서 감각을 유지해서 뛰어가는 거예요.
What gets us those extra steps are these shoes.
나머지 방법은 이 신발인데요.
The, the original equipment where it first all started was equipment that would help repel water.
일단 방수 기능이 있어야 하는 것은 자명하죠.
We found some shoes by mistake, actually.
물이 신발 안으로 들어오면 큰일 나겠죠.
Totally water repellent. It's like water off a duck's back. It takes actually a lot of practice, a lot of focus.
사실 더 많이 연습하고 더 많이 집중해야 하죠.
I think if you don't actually believe that you're gonna walk on that water, it's not gonna happen for you.
물 위를 걷는다는 거 이거 참 믿을 수 없는 일이죠.
영어로 하면 it is possible, 가능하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처럼 걸은 게 아니라 영어로는 walk on water, 그 위를 걸으셨는데 예수님은 여기 사람들은 어떻게 하죠? 뭐처럼 뛰죠. 무지하게 뛰었더니 부력을 이용해서 좀 가더라. 어떻게든지 물 위를 걸어보려던 사람들은 그 일에 계속 민감했던 겁니다. 직진이 아닌 곡선으로 달려야 하고 부력을 좋게 해줄 신발까지 구해서 신고, 저거 되게 비싼 신발입니다. 이것처럼 민감할 때 뭔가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마음이 민감한 사람이 되겠는가? 물 위를 뛴 사람도 제일 먼저 뭐라고 해야 되냐? 직선으로 뛰면 안 됩니다. 직선으로 뛰면 안 됩니다. 그래서 사람은 언제나 네거티브, 부정적인 것을 먼저 이야기해야 깨닫게 됩니다. 이 영어로 하면 네거티브라 의미가 확 오는데, 그죠, 양놀이 집사님? 의미가 딱 오는데 부정적인 그러면 벌써 아, 이 단어가 표현이 안 돼요. 그러니까 사람의 본성은 악하기 때문에 뭐뭐 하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시작해야 그것부터 집중하게 되더라는 겁니다. 성경도 그래서 늘 반면교사를 먼저 보여줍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모습 자체가 부정적이고 연약하고 나쁜 것을 먼저 찾는 악한 본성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마음이 둔감해진 제자들의 상태를 보시고 둔감한 자가 아니라 민감한 자가 되도록 우리에게 인도하신 겁니다. 보통 저도 저희 어머님이 여기 안 계시지만 중고등학교 때 저희 딸들도 그런 것 같아요. 엄마 아빠가 집에 없으면 천국이 됩니다. 안 그렇던가요? 여러분들 부모님 없을 때가 제일 좋지 않았나요? 네. 부모님 안 계시면 국자도 태워 먹고 달고나 해 먹는다고. 네. 다들 한 번씩 해보실 텐데 저만 꼭 우리 교회에서 제일 나쁜 사람 같아요. <laughs> 달고나도 해본다 그러고 또 어머님이 안 계시면 티비를 신, 저희 어머니 또 선생님이셨으니까 네. 티비를 신나게 보고 밤늦게까지 보고 채널 다시 돌려놓고 원래대로 아주 치밀하게 구 번 예전에는 저기 돌리는 거 터미널식이었잖아요. 그러니까 너 텔레비전 받지 않았지 뭘로 아느냐? 더 채널이 돌아갔거든요. 지금이야 뭐 어떻게든 뭐 상관이 없지만 그때는 그래서 채널까지 다시 구 번으로 다시 돌려놓고.
참 그렇게 살았던 것 같습니다. 늦잠도 어머니 아버지가 안 계시면 실컷 즐깁니다. 그래서 둔감한 상황을 즐기는 악한 본성을 따라서 살아도 꾸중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부모님이 안 계시면 좋습니다. 우리는 누군가가 지켜보거나 통제하지 않으면 게으르고 나태해지며 이로써 둔감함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방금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의 능력을 체험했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과 떨어지게 되자 눈치 볼 사람이 없으니까 둔감함에 빠지게 된 겁니다. 사십육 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셨다. 주님과 떨어지면, 그러니까 주님과 멀어졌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 우리는 죄에 대해서 둔감해지는 겁니다. 죄란 주님 없이 사는 것이 죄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주님 없이도 살 수 있을 것처럼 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내가 다 할 수 있을 것으로 알고 주님 없이 하는 결정, 주님 없는 행동을 자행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런 주님 없는 인생, 둔감하게 된 겁니다. 반면에 주님과 함께 할 때는 생각을 잘못할 수는 있을지라도 주님 눈치를 보기 때문에 마음이 민감합니다. 여러분, 민감함을 유지하지 못하면 바로 둔감해진 겁니다. 민감함은 어찌 보면 눈치를 보는 것과 유사합니다. 누군가의 눈치를 보는 사람은 예민하게 반응합니다. 하지만 눈치 볼 사람이 없으면 나태해집니다. 네이버 국어사전에 보니까 둔감하다 이 말 자체가 둔하다, 뜨다, 무신경하다 또는 좀 모자란 축에 속한다. 여러분, 민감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려면 우리 주님과 함께함을 늘 기억하고 주님이 주인이 되시도록 늘 자리를 내드리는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지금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느끼십시오. 주님의 음성을 느끼십시오. 주님의 인도하심을 느끼는 경자년 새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주님 말씀대로 건너편 벳새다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밤이 되면 돌풍이 부는 갈릴리 바다의 특성이 또 나타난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 일곱 명 이상이 갈릴리 바다의 어부이거나 또 나머지 서너 명도 그 지역 거주민인데도 불구하고 돌풍이 불어서 바람이 거스리니까 힘겹게 노를 젓습니다. 제자들이 바다 한가운데 있었고 갈릴리 바다의 넓은 지역이 십이 킬로미터니까 육 킬로미터 지점에 있는 그 사람들을 예수님이 이렇게 지켜보고 계셨던 겁니다. 밤에 밤사경, 오늘 말씀의 밤사경은 로마식인데 저녁 여섯 시, 해 떨어지는 여섯 시부터 세 시간씩 따져서 일 경, 이 경, 삼 경, 사 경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사 경은 몇 시부터 몇 시 사이? 새벽 세 시부터 여섯 시 사이. 오밤중이 지나갔으니까 가장 까만 시간입니다. 해 뜨기 전에 가장 어둡죠. 가장 어두운 그 시간에 물 위로 누가 걸어옵니다. 이거 뭐죠? 유령 귀신이죠, 귀신. 영어 성경은 Oh, ghost! 유령이다, 유령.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냥 툭 배에 오르십니다. 물론 마태복음 말씀에서는 베드로가 이 장면에서 주여! 나도 주님을 믿사오니 나도 물 위를 걷게 하옵소서. 그래서 걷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마가복음엔 생략됐습니다. 예수님이 배에 오르신 후에 여러분 사 장에서 보면 씨 뿌리는 비유 후에 예수님이랑 함께 가던 제자들이 예수님 배에서 주무시다가 풍랑이 왔을 때 어떻게 됐는지 기억나십니까? 예, 주님을 고물에서 주무시고 계실 때 깨우니까 주님이 바다야 파도야 잔잔해라. 그렇게 됐었던 기억을 못하고 있는 겁니다. 주님과 함께 살면서도 주님이 내게 베푸신 기적을 하나도 기억 못하고 살면 둔감한 상황입니다. 처음엔 주님과 함께 있지 않았던 건데 예수님이 바로 배에 탔는데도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했느냐? 마지막 절에서 둔감함이더라. 마음이 둔감하더라. 이게 어쩐 일이지? 주님이 나와 동행하더라도 내가 주님이 늘 나와 함께 하신 그 기적들을 기억하지 못하고 있다면, 여러분, 여러분이 구원받은 거 기적입니까? 기적 아닙니까? 기적입니다. 그걸 늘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수많은 병균 가운데 병균에 얽매이지 않고 감기도 일주일 앓다가 툭 털고 일어날 수 있고, 이게 누구의 기적입니까? 하나님의 기적이죠. 그 기적들을 기억하시고 살아야 됩니다. 저도 스키 타다가 어깨가 부러졌었는데, 어깨가 부러졌는데 신기하게 의사들이 가서 쫙 잘 만져주고 그래갖고 잘해서 지금 저는 아이언맨입니다. 여기에 쇠가 들어가 있으니까. 그런데도 잘 살고 있으니까 이게 기적입니까? 안 기적입니까? 기적이죠. 이게 하나님의 기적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걸 잊고 사는, 한마디로 구원을 잊고 사는 그 순간 둔감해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평상시에 예수님을 생각하며 사십니까? 여러분에게 주셨던 은혜와 기쁨, 축복과 사랑을 기억하십니까? 나의 삶 자체가 기적이며 주님이 베푸시는 이적 속에서 살고 있음을 감사하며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주님이 주신 모든 기적들을 생각하지 않으면 둔감해집니다. 믿음이 연약해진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내 앞에서 기적을 일으키셔도 주님의 역사하심인 줄을 모르고 세상 사람과 큰 차이 없이 살아갑니다. 세상 사람들이 근심하는 대로 돈 때문에 근심하고, 세상 사람들이 괴로워하는 모습 그대로 똑같이 동등한 괴로움만 느끼며 삽니다. 그래서 감사함이 없는 것, 그것이 둔감한 겁니다. 주님의 은혜를 모른다는 겁니다. 주님의 인도하심을 모르고 삽니다. 둔감함이란 처음에 설명할 때 네이버 국어사전에도 뭐라고 그랬다고요? 기억하세요? 둔감함은 좀 모자란 상태입니다. 둔감하지 않으려면 그렇기 때문에 주님 주신 축복과 기적들을 기억하며 살아야 합니다. 주님 주신 축복과 은혜의 삶을 날마다 기억하심으로 마음이 민감함을 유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결국에 마음이 민감할 때 주님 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마음이 민감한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정답은 민감한 사람을 보고 그대로 따라하면 됩니다. 자, 가장 민감한 사람이 누구라고 오늘 성경에도 나옵니까? 예수님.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죠? 사십육 절을 한번 봉독해 보겠습니다. 사십육 절 시작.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일부러 하나님 앞에 민감해지기 위해서 무리를 떼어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가셨습니다. 예수님은 기도하시기 위해서 무리와 작별하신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위해서 기꺼이 인간 관계를 차선책에 두신 겁니다.
관계는 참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관계 중에 가장 중요한 관계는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가 회복될 때 민감한 사람이 돼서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승리하는 것입니다. 양놀이 집사님 있지만 전 미국권에 들어가면 참 좋은 게 그거라니까요. 다른 사람에 대해서 민감한 겁니다. 그래서 배려를 해주죠. 언제나 다른 사람에 대해서 생각을 해요. 왜? 하나, 기독교 역사관이 그 바탕에 깔려 있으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되어졌을 때 인간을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이 아무리 가난한 사람들을 돈을 많이 나눠준다고 해도요, 분명히 삶의 개선이 되지 않습니다. 기본적인 사상, 그 마음속에 기본적인 사상이 어떠냐에 따라서 그 사람들의 관계가 달라지는 겁니다. 왜 외국 사람들이 오면 대, 여전하게 대한민국은 굉장히 rude, 무례하다고 하느냐? 왜 무례하다고 하느냐? 기본적인 사상이 유교 사상이기 때문입니다. 유교 사상의 핵심은 뭐예요? 체면 문화입니다. 체면. <clears throat> 누가 좀 잘못했으면 미안하다고 얘기해야 되는데 I'm sorry가 없어요. 미안한 게 없어요. <clears throat> 그럼 그게 미안하다고 한 거래요. 그건 미안하다고 한 게 아닙니다. 체면 차린 거죠. 그리스도인들은 잘못했을 때 미안하다는 말도 잘해야 되고 감사하다는 말도 잘해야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그게 다른 겁니다. 왜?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사람들이니까. 제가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맥스 루케이도 목사님은 예수님처럼이라는 책을 통해서 예수님의 마음에 대해서 이십여 가지를 쫙 풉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런 마음을 가지실 수 있었던 핵심은 뭐냐? 기도하셨다. 기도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에 늘 민감하셨다. 그래서 마음이 민감했기 때문에 사람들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는 마음도 있으셨다. 민감했었기 때문에 병든 자들을 통하여서 고쳐주시는 은혜도 있었던 것이다. 여러분, 기도밖에 없습니다. 기도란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란 우리가 거룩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거룩 그 자체이지만 우리에게 기도함의 본을 보이심으로 기도하라고 명령하신 겁니다. 기도하면 민감해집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아 헤매지 않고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민감함이 왜 좋을까요? 민감하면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민감하면 생활에서도 여러 가지로 유익함이 있습니다. 민감하면 시간을 단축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면에서 유익한데 둔감하면 손해보고 낭비하며 결국에 버림받고 맙니다. 민감해지기 바랍니다. 여러분, 민감하다는 것은 기억하고 있다. 자, 민감한 게 뭐라고 했느냐? 첫째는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고, 그리고 주님과 함께하면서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는 것. 쉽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냉장고에 뭐 있는지 생각하고 계시면 뭘 해야 될지 아시죠? 주부들은요, 냉장고에 전에 사둔 만두도 있고 스팸햄도 먹다 만 게 더 들어가 있고 참치도 좀 들어가 있어요. 자, 뭘 해야 될까요? 만두 속을 꺼내서 볶음밥을 만들면 돼요. 껍데기 남은 건요, 껍데기 남은 거는 같이 으깨서 먹으면 맛있습니다. 민감한 사람은 뭐가 있는 줄 알고 기억하면 그걸 해내더라는 거죠. 그런데 둔감한 사람은 만두가 수백 개가 있어도 스팸햄 먹던 게 있어도 그거 다 나중에 버립니다. 낭비하고 몹쓸 모자란 사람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냉장고에 버리는 게 많으니까, 하도 많으니까 냉장고를 부탁해라는 프로그램까지 나왔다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자는 민감할 뿐만 아니라 기적을 체험하게 됩니다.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뜻인 물 위를 걷는 역사를 일으키는 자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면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다. 인간에게 불가능한 것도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처음에 보셨던 물 위를 걷는 그 젊은 영상들, 젊은이들 영상 얼마나 노력했겠습니까? 거기에 민감하잖아요. 어떻게 하면 물 위를 걸을까? 과학적인 근거를 댑니다. 물을 커브를 돌면서 관성을 이용해야 됩니다. 중력의 영향을 받지 않도록 쫙 옆으로 떠야 되고, 여러분 그 비싼 신발, 삼십오만 원짜리 부력에 다 있는 신발, 그 신발을 사다가 꽉 매고 그 옷도 물에서 빠지지 않으려고 잠수복 입고 그 물에 뜨는 복숭아 입고, 아이고, 제정신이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그 영상을 보면서 우리는 웃었습니다. 왜? 왜 웃었습니까, 여러분? 왜 웃었을까요? 할 수 있구나. 하면 되는구나. 이야, 되네. 그러니까 웃은 겁니다. 그냥 아무런 물도 뛰지 못하다 그냥 빠졌다 그러면 <laughs> 그렇지 뭐. 한탄만 했을 텐데 여러분, 우리에게 가능성이 생겼잖아요. 야, 나도 쟤네들처럼 뛰면 되겠구나. 할 수 있겠구나. 여러분, 예민하면 유익이 많습니다. 민감하면 여러 가지로 유익이 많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민감하기 위해서는 주님과 떨어지면 안 됩니다.
민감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세계적으로 부호가 된 사람들 보면요 엄청 민감합니다. 워런 버핏이라는 사람이 전 세계에서 재산이 가장 많은 사람이 됐는데, 예, 원래는 빌 게이츠였는데 빌 게이츠가 그 자선단체에다가 돈을 줘버리는 바람에 워런 버핏이라는 사람이 가장 돈이 많아요. 그 친구는 중학교 때부터 주식 투자를 했어요. 그런데 주식 투자에도 다 민감한 겁니다. 뭐가 잘 될 거, 뭘, 그러니까 탁 팔고 나가고 탁 팔고 나가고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 사람이랑 한 끼 식사하는데 천만 원이에요. 한 끼 식사하면서 주식 뭘 투자하라고 가르쳐주는 거 아닙니다. 그냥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유익한가 방법론만 가르쳐줍니다. 그러면 그거 갖고 자신이 알아서 해야 되는데 워렌 버핏이랑 이야기해갖고 유익함을 얻었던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왜? 둔감하니까. 민감하면 여러분 민감한 사람들이 부자 됩니다. 둔감하고 게으르고 나태한 사람은 부자도 안 됩니다. 그리스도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으로 풍성한 사람이 되려면 민감해야 됩니다. 그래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십시오. 그리고 주님이랑 동행하면서 딴 생각하지 마시고 주님이 나를 구원하시고 인도하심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기도하십시오. 민감하여서 주님이 주시는 모든 축복을 받는 경자년 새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